유시야
사쿠야입니다.
사쿠야 です.
네.
<laughs> 그 텐션 뭐야?
방금 끝나서 바로 왔습니다.
네. 네, 끝나고 바로 왔습니다. 무슨 공연이죠?
로그인 타이베이.
아, 로그아웃 하고 왔습니다.
와. 네.
네, 어땠어요?
어땠어요? <laughs>
<laughs> 어땠어요?
어떠셨어요? 어땠어요?
좀 재밌었죠?
저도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
사쿠 머리에 뭐예요? 아, 이거?
아, 이거 빵입니다.
뭐야 이거? <laughs> 크로와상에 그
핀, 핀, 핀.
핀, 핀. 중국어도
뭐야?
何がお前今日 <laughs> 今日急に髪触ってきてさ。
違う、あれスダムスダムのミッションやったじゃん。
うんねえ、じゃあ、あのスダンスダメやったらわかるよ。
うん。
あのこうやから。完全にあのセットをセットを崩しに来た触り方やったから、マジで。
ダメダメって崩されるの嫌いや。
んマジで。
崩されるの嫌いや。
그리고 싶은데
투명해서 에모티콘밖에
적응 중인 것 같아요. 기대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こいつと思って別にやり返せないし。
やり返していいのに。ごめんね。
いや、スダンスダンってこうやで。
うん。
うん。
え、でもスダムスダムはもうこれよ、本当は。でもこれでずれるやん、これで。だからふっぼダメって言って。
ちょっとよくわかんないけど。
밥은 여기 있어요.
밥은 여기 있어요. 치킨.
아, 저는 괜찮아요.
왜?
저는 치킨 괜찮아요.
치킨 왜 괜찮아?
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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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어? <laughs>
何も分かってないな。
이게 젓가락이래요.
ああ、これチョカラチョカラってバカ野郎ってやらないといけない。
<laughs> そうだった。
うん、何も分かってない。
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
全然ダメ。消えたよ。밀크티랑 같이 먹어야겠다. 에헤.
야, 이거 맛있, 맛있더라고요.
맛있죠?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지에서 또 먹었어요.
같이 먹었잖아요.
소소소 그 식당에서 같이.
음.
처음 혼자? 그냥 혼자인 줄 알았는데 밀크티?
음.
え？
밀크티 마셔.
何
<laughs> ちょっと食べて。
怖いなんか。ミルクティー。
うんうん。
ミルクティーやった。
ミル、ミルクティー맞아요.
本茶。
응, 혼자 아니에요. 밀크티.
な、なんで食べないの？
자, 저食べて早く。
なんで、なんで제가 먼저 먹어야 되는 거야?
응, 다 먹었어. 진짜.
음.
음.
맛있는데? 이게 뭐지? 응? 何マジで。
이게 小笼包.
샤론빵.
음, 好吃.
好吃很开心见到你们。
무슨 뜻이에요?
아, 만나서 반가워요.
음.
谢谢大家. 어? 谢谢。なんだっけ。いつも마지막에 하는 거.
지금까지 엔시티위시였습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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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끝날 때 그 번역해 주시는 분이 뭔가 마지막에
谢谢大家。그러니까 뭐가 끝날 때 그걸 얘기해 주죠.
그 그거 있잖아.
응.
그거 그 있잖아.
뭐가 있어요?
사인회 사인회.
중국어 배워보고 싶다.
그냥 일상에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だから普通に日常で
응. 日常でどうに
日常で배우고 싶어. だから日常でこの授業を受けたいってこと。
逆に日常じゃない時は何？
うん？だから、うん？
やっぱいい。ん？やっぱいいや。もういい。もういい。
ああ、やりづらい。やりづらい。やりづらい、こいつ。
お互い様。
둘이 룸메야? 룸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랑 시온이요.
저요.
그리고 사쿠야랑 료.
우시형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って言ったよ。やりづらい。
진짜 아니에요.
やりづらい。お会いに。お会いに。
아니. 먹어도 돼요.
응?
먹어요.
먹을게요.
네.
いただきます。
はい。
잘 먹겠습니다.
美味しくなれ。
음.
네, 오늘은요 저희가 이렇게 위버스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잘 보고 계신가요?
じゅうご分経ってする面倒じゃないよ。
죠? いや、まあ今入ってきた方もいるかもしれない。
うん。
そうそう。시간차。
時間じゃ。
スパルタみたい。今日、今日一の受けじゃない。
早すぎやろ。
今日一の受けじゃない今の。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유시 만두? 만두 닮았어? 맞지? 닮았어요.
넘어갈게요.
아, 열 시까지잖아, 사쿠야가.
음.
어떻게?
인사해야죠.
엄청 더 할까?
그냥 혼자 해도 돼요. 저만 나갈게요.
예, 진짜 열 시까지예요?
네.
왜, 왜? 뭐 그런 있어?
권칠년 선수. 그 그것 때문에 그 밤이 와요.
응? 응?
하루의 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있어요? 그런 룰이 있어요?
음.
어디에?
그러니까 밤이 온다는 말이죠.
그래.
저는 갈게요.
아, 간다. 잘 가.
안녕. 고마워요.
에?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룰? 어, 무슨 어디 룰이에요? 어디 룰이에요? 알려주세요. 아, 누가 만들었어요? 아, 법이에요? 음, 재밌었나요? 하하하. 와, 이렇게 끝난다고? 사쿠야 같이 인사하자. 이렇게 둘이 왔는데요. 재밌었나요? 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고마워요.